고린도전서 십이 장 사 절에서부터 십일 절 말씀, 제목은 성령은 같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은혜 주실 때 사람에 따라서 은혜를 주신다, 그런 말씀이죠. 성령께서 일하시는데 각각 주신다. 그 사람의 성품에 따라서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이 시간에 은혜를 사모합시다. 은혜를 상고해서 이 은혜를 우리가 사모할 때 하나님 주신다 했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나도 받아야지 그런 마음을 가지세요. 사 절에 보니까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께서 같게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성, 한 성령님께서 하신다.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오 절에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으로 사랑 가운데 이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같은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을 유익하게, 하나님 일을 하게, 여러분에게 유익하게. 우리가 앞일을 모르죠. 예언은 사람이 받으면은 아, 아 오늘 조심해야 되겠다. 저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예언 은사를 주셔서 만약에 교통사고를 난다면은 미리 보여주셔요. 그런다면 어떻게 돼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어디를 가는데 하나님 만군 천사를 붙여주세요. 무사하게 해주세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면서 조심하고 그러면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런데 무시하고 나갔다면 그날 사고가 나더라. 이게 예언을 먼저 이런 일이 있다, 조심하라, 그런 것입니다. 보니까 팔 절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 말씀을, 성령께서 지혜를 주신다면 아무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와, 저분 대단하다. 아, 저분 굉장하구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같은 성령으로 따라서 지식의 말씀을 지식으로 막 정말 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각 사람에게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에게 믿음을 줘서 와, 내가 믿고 나갑니다. 아, 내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 내 명이 믿고 예배를 드립니다. 믿고 전도합니다. 막 믿음으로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 막 병 고치는 은사를 줘서 그렇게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에게 예언함을, 영분별함을, 이거 다 받고 싶죠? 기도하세요. 그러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제가 옛날에 와, 연단 받을 때 산에서 기도를 엄청 할 때에 하나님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은사를 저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은 그냥 한두 가지 주시는데 대부분 기도원 원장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하라고 주는 것입니다. 너 이쁘다 이것이 아니고 너 그래 내일 해봐라. 넌 내가 보니까 너 내일 하겠다. 할 수 있다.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셔서 제가 기도원 원장이죠. 예, 기도원 원장들에게는 이 은사를 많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예, 하나님 일을 하고 주는 것입니다. 자랑을 하고 주는 것이 아니고, 아 그래 하나님 일 해보자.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방언 통역함을, 누가 방언하는데 알아듣는 거예요. 와, 멋지죠? 제가 그 전에 산에서 기도하는데 막 누가 방언하는데 내가 다 알아들어요. 아, 지금도 하나님이 필요할 때 알아듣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방언을, 목사님 난 방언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몰라요. 나 방언하는 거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기도, 아, 해보세요. 하나님 이가 방언하는데 제가 알아듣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분이 우리 교회 왔는데 기도 났는데 집이 없어서 자기 마음으로 하나님 집 주세요. 집을 살라도 돈이 없어요. 이렇게 기도네, 방언으로. 근데 이제, 이제 제가 그 얘기 했어요. 당신은 지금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집 주세요, 돈 주세요 이렇게 합니다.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거예요. 자기는 무슨 뜻인지는 모르지만 이분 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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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하나님 나 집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요 나 돈 주세요 이랬대요. 자기 마음으로. 그렇게 했는데 성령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셔서, 그러면은 성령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셨다면은 당신에게 집을 줄 겁니다. 하나님이 예언하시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조금 있다가 하나님이 그에게 집을 주셨습니다. 집 없는 사람은요 집 달라고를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주셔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 그렇게 믿고 되면 되겠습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시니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다. 주님의 뜻대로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뜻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은 뜻에 맞으면 하나님 저에게 이런 은혜를 주세요. 너 뭘래? 자랑할래? 그런 사람은 안 줘요.
하나님, 하나님 일해보려고 그럽니다. 하나님, 제가 아버지 일을 놔도 능력 있어야 일을 하지요. 아, 그래, 맞다. 하나님이 그러면서 그에게 능력을 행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에베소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이 안에서 말미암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는 예수님 몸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에 예배 드릴 때에 예수님 몸속에 들어온 것입니다. 예수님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예수님께 들어왔으니 어떻게 해요? 행복한 사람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면 교회 발을 디딜 수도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서 여러분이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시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의 예언함을 믿음의 분부대로, 여러분과 저와 믿음의 분량대로 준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의 대로 준다. 여러분과 저와 믿음대로 하나님이 하신다. 칠 절에 섬기는 일을 하며 섬기는 일로 혹은 가르치는 가르치는 거로 그에 맞게 지식 있는 자에게는 지식 있는 걸 가르쳐주고 혹은 위로하는 자, 여러분과 저와 마음이 넓은 자는 사람들이 위로를 많이 해줘요. 그래서 그것도 은혜야. 어떤 사람 막 웃어. 막 보면 네, 네, 네 막 웃어. 그건 희락의 영이 있는 거예요. 희락. 아, 저 사람 보니까 내가 기뻐. 저 사람만 보면은 내가 기분이 좋아. 할렐루야. 여러분 누구를 만났는데 기분 좋으면 좋죠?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구제를 한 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부지런함을, 긍휼함을 베풀고 부지런한 것도 배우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보니까 정말 부지런하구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들이 개미한테 가서 배워라. 개미 얼마나 부지런합니까? 개미처럼 부지런하게 해라 이거예요. 근데 보니까 즐거움으로 할 것이며 게으르는 자는 먹지도 말래. 부지런해라. 그래요. 하나님이 부지런하라. 그래서 부지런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부지런한 사람 치고 옆집으로 돈 끌어간 사람 없다고도 그래요. 젊어서 얘기입니다. 젊어서 열심히 살아라. 이제 나이 먹어서도 열심히 살 때 내가 어떻게 해라.
아, 그럼 내가 할 것이 없지. 전도라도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면은 그는 인생 성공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 전서 이 장 육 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가 온전한 자들 중에서 지혜를 말하노니 이는 이 세상의 지혜가 아니요. 우리가 지혜가 많다기도 하나님이 지혜를 줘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준 거는 세상서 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 주기 때문에 아주 박사들하고도 얘기를 대화가 되는 것입니다. 아, 저 사람 많이 배웠나 봐. 그런데 하나도 안 배웠대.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지혜를 줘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없어질 통치자들을 지혜도 아니요 세상에 없어질 것도 아니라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면은 그 은혜에 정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오직 은밀한 가운데서 하나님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니라. 곧 감춰졌던 것인데 여러분에게 준다. 제가 기도하게 하나님께서 이끌어서 산으로 올렸더니 그때는 제가 잘 몰랐습니다. 교회에서 기도하니까 시끄럽다고 그래요. 아, 그래. 시끄럽다고 하니까 산에 가자. 산에 가서 산꼭대기 한 시간 올라가서 주여 하면 메아리가 저쪽에서 주여 하고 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났더니 주님을 찾으니 주님께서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야, 그래. 네가 나를 찾으니 내가 널 뭘 도와줄까? 할렐루야. 솔로몬이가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뭘 줄꼬? 하나님이 꿈에 그랬습니다. 하나님, 이 국민들이 내가 이쪽에 숫자를 세고 난 게 또 아기를 낳았고 내가 우리 국민들은 숫자를 셀 수도 없으니 내 지혜 갖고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지혜를 주세요. 그러니 너 참 착하구나. 네가 너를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나라 위해서 했니 진짜 네가 왕이구나. 할렐루야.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그에게 그래, 내가 너에게 보너스 더 주마. 부도 주마. 그리고 났더니 그 뒤로 막 그 왕들이 와서 또 이웃 나라 사람들이 와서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아, 왕이여, 내가 이러이럽니다. 다 풀어주는 겁니다. 그랬을 때에 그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한 것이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한 것, 귀로 듣지 못한 것, 사람의 마음을 생각하지도 못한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 그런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곧 하나님이 성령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속에 깊은 것을 통달한다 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 하면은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모든 일의 때에 각각 찬송하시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도 있으며 계시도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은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은혜 준 건 덕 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덕을 세우라. 이십팔 절에 보니까 만일 통역하는 자는 없으면 교회에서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니라. 내가 무슨 꿈을 꾸고 방언했는데 우리 교회에 통역할 자가 없다면은 하나님 이게 뭐예요? 하나님 이게 뭐예요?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그에게 은혜를 줘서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분별하면서 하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 하나님이 해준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예언하는 자들은 영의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지 않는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함께한다면은 누가 감히 제재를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물리쳐주고 악한 것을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에 율법 행위에 의해서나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믿음에 그것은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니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같이 그 믿음으로 나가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거 좋아해 그러면은 아, 하나님이 좋아하는 거 해야지 이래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좋아하든지 말든지 나 이거 다 할 거예요 이러면은 마음이 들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 그럼 네, 네 그러면 같이 나가는 것입니다. 마음이. 여러분과 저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에 속해서 있는 것처럼 여러분과 저와 아브라함 같은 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니까 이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했나이까? 여기서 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예수님이 기도했더니 낫습니다. 아, 예수님이 기도한 게 낫더라. 나도 해보자. 귀신한테 너 나가 나가 했더니 안 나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제가 전도했더니 어떤 분이 목사님 귀신이 있어요? 아, 있죠. 네? 어떤 사람이 지금 때가 어디 달나라 가는 시대에 무슨 귀신이 있어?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저한테는 그래요. 목사님 귀신 있어요? 아, 있지요. 아, 그래요? 귀신 있다는 게 웃더라고. 좋아서. 그래요? 그랬더니 그럼 목사님 귀신 쫓아요? 아, 그럼요. 내가 쫓는 것이 아니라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습니다. 그랬더니 아, 그래요 목사님? 나 귀신 보여요. 쫓아주세요. 귀신이 보여서 괴롭습니다. 에이 등 긁은 거는 가지고 예수 이름을 가. 그것도 안 가더래. 신발 구두 이렇게 신는 거를 가지고 예수 이름을 가 때려도 안 간대. 귀신이 때려도 안 간대. 그러니 내가 괴롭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럼 우리 기도원에 와보세요. 저는 교회에 다니는 사람 자기네 교회 다니고 기도만 오라고 하지 주일날 오라고 않습니다. 왜? 남의 터에 나가니 집을 짓지 말아야겠습니다. 저는 기도하니까 기도원만 오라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할렐루야. 귀신 나갔겠어 안 나갔겠어? 귀신 나갔습니다. 그리고 났더니 목사님 내가 이 괴로웠던 것이 떠났습니다. 오자마자 날 안 와요. 몇 번 기도해줬더니 귀신이 안 보인대야. 목사님 네, 안 보여. 네, 할렐루야. 귀신이 안 보인대. 그러니까 얼마나 신나갔습니까? 괴롭혔던 것이 떠났으니 신난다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이르시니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다. 예수님 내가 귀신을 쫓았더니 안 나가요. 네 믿음이 없는 까닭이래. 기도하고 믿고 나가서 할 때에 하나님이 해준다는 것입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많은 만큼이라도 믿음이 있었다면은 이 산더러 명하여 가라 가면 간다는 것입니다. 옮겨져라 하면 옮겨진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잘못된 것을 기도해서 잘못된 거다 고쳐달라고 기도해라. 잘 나가게 해라. 할렐루야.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기도해서 내가 성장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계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 시작했다. 방언했다 이거예요. 기도를 한국말로 처음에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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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한참 하나님께서 성령이 불내렸더니 좌다다다다다다다 하고 빠바바바바 하고 막 방언을 터졌다 이 소리야. 예. 방언이 여러 가지입니다. 막, 아, 이 시각이 너무 막 각각 나라로 말해. 막 저 막 러시아 말도 하더라고. 제가 몰랐는데 이게 무슨 방언이 이딴 방언이 있어. 옛날에 그랬어요. 러시아 말 모를 때. 그랬더니 와, 지금 막 말 들으면 게 러시아 말이더라고요. 예, 그랬습니다. 제가 꿈에 막 중국 가면 막 중국 사람들이 중국말로 쩌쩌쩌쩌 하면은요, 제가 그거 다 알아듣더라고. 이게 방언 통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신다면은 할 수 있다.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일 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했나 믿어봐라. 여러분과 저와 능력을 받았다면 아, 저것이 하나님이 주셨나 아닌가 알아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주신 자는 온유하고 겸손하고 정말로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 능력을 권능을 받고 기도를 많이 했는데 그가 하는 짓마다 싸가지 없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그건 귀신이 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준 그 영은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그런 것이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능력을 받는다면 방언 통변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능력을 받았으면 영분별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니 되니까 에베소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을 분량대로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